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랜만에 또 뵙죠. 자, 오늘 시편을 나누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시편 십오 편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시편 십오 편은 굉장히 짧은 시입니다. 아, 표제는 다윗의 시라고 아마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구체적인 상황이 언급되지 않기 때문에 이 시편이 어느 정황에서 좀 쓰여졌는지에 대해서는 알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시는 예배와 관련된 시이다라고 하는 것은 좀 분명한 것 같아요. 먼저 이 시의 구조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첫째 연이 질문을 하고 있고 나머지 연들은 다 대답을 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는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시편 십오 편의 시인은 이 시의 포문을 열면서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주의 장막 그리고 주의 성산에 사는 자는 과연 어떤 사람입니까? 이렇게 질문하지요. 여기서 여러분, 주의 장막이라고 하는 표현은 솔로몬이 지은 성전이 있기 전에 다윗의 장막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또 주의 성산이라고 하는 표현은 예루살렘 성을 가리키는 것으로 볼 수 있겠죠. 이 두 장소의 공통점은 바로 하나님의 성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임재하시는 곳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온 땅 중에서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장소를 정하셨고 그 예루살렘 안에서도 다윗의 장막 안에 거하시기로 결정하신 겁니다. 시간을 초월해서 볼 때 이 장막은 솔로몬의 성전이 될 수 있겠죠. 이 다윗의 장막은 이제 이동하는 뭐 텐트 같은 거였으니까 조금 더 불확실함에 좀 가까웠다면, 성전은 이제 기둥을 딱 박고 건물을 지었으니까 보다 견고한 그런 뭐 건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우리가 시대를 뒤로 오게 되면 이제 교회 공동체가 되겠죠. 초대교회에 모이는 어떤 집이 그런 형태가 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이 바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신데 이 장소가 또한 하나님의 성전처럼 우리가 여겨질 수 있을 겁니다. 교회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 하나님의 임재라고 할 수 있죠. 반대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이렇게 여기에 모여 있어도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시인이 이야기하는 주의 장막과 주의 성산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의미라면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장소, 곧 하나님의 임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배경을 가지고 일 절을, 이 질문을 다시 한번 번역해 본다면 제가 이렇게 의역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이란 과연 어떤 사람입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거죠.
이 절부터 오 절 상반절까지는 그 답변이에요. 이 절은 대략적인 답변, 그리고 삼 절부터 오 절까지는 구체적인 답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예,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이 이렇게 열거되고 있죠. 정직하게 행하십시오. 공의를 실천하십시오. 진실을 말하십시오. 이렇게 요약이 돼요. 여러분, 이 부분은 대부분 윤리적인 덕목이잖아요. 그죠? 여기에 어떤 제의적인 의미가 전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서 이 시가 구약 시대에 작성된 시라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오 대 제사법이 있죠. 이 제사법은 각 제사마다 엄격한 제의적 기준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이 시가 성소에서 드리는 어떤 예배나 제사와 관련된 것이라면 시인이 관심을 두어야 하는 대목은 제의적 요소가 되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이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지금 시대가 아니라 구약 시대 때 물었다면 어떻게 대답해야 돼요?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적절한 제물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뭐 소제, 번제, 뭐 정결한 마음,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와야 되잖아요. 근데 이 절은 정직하게 행하고 공의를 실천하고 마음의 진실을 얘기하라는 거예요. 제의적인 요소에 시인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윤리적인 행동에 관심을 가지고 있죠. 시인은 이 시를 통해서 하나님이 임재하시기로 결정하신 바 그 자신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윤리적이며 도덕적인 삶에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묵상하는데 로마서 십이 장이 떠올랐어요. 여러분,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문 밖을 나가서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있는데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마지막 결론은 이 십오 편, 시편 십오 편의 결론은 이러한 사람이 누릴 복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사람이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여기서 흔들리다라고 하는 표현은 재앙을 당하는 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사람은 영원히 재앙을 당하지 않을 거야 라고 표현한 것이거나 아니면 재앙 가운데서도 견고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마치 이 산상수훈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반석 위에 지은 집을, 집을 지은 자가 생각나는 그런 대목이기도 해요. 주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은 마지막 때에도 흔들릴 일이 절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과 임재 가운데 머물 수 있을까? 우리 크게 세 가지로 간단하게 나누어 살펴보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첫째, 혀, 이 언어와 관련된 겁니다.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이게 첫 번째 조건이에요. 삼 절을 세심하게 읽어보면 누군가를 향한 언어적인 측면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네, 여러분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설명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놓고 보면 세 가지로 설명되잖아요. 혀로 남을 허물하지 마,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마, 이웃을 비방하지 마. 근데 비방과 혀는 뭐예요? 다 말에 관련된 거예요. 이거를 감싸고 있는 그 중심에 뭐가 있냐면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다는 그런 어떤 구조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악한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혀를 통해서 누군가를 이제 막, 막, 막 이야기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허물하거나 비방하는 것에 주의하라는 얘기예요. 제가 가진 주석에 의하면 이 단어의 적절한 수위는 매우 혐오스러운 사회적 수치와 거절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매우 혐오스러운 수치와 거절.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볼 때 이렇게 평가할 때 되게 이렇게 벌레 보듯이 이렇게 보면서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이것은 단순한 말의 무게를 넘어서는 이 사회적 낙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완전히 평가해버리는 거예요, 어떤 사람을. 사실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런 표현을 사용할 만한 일이 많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는 다를 수 있습니다. 이제 현민이가 내일 모레 군대 갑니다. 네. 여러분, 군대를 가면 욕이 없이는 그 군대가 잘 돌아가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다 이해하는데, 어, 저는 이제 신학을 하기 전에 군대를 갔기 때문에 욕을 굉장히 잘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제대한 이후에 이거 끊는, 끊는다라는 표현이 적절한지 모르겠지만 욕을 안 하고 어, 이걸 되게 습관을 들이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예. 제가 한번 제대하고 나서 이렇게 친구들이랑 농구를 이렇게 막 했는데 제가 입이 너무 거칠어져가지고 어떤 친구가 상처를 받았더라고요. 여러분, 이 혀라고 하는 것이 그렇죠. 우리가 가장 쉽고 빠르게 누군가에게 상처를 입힐 수 있는 가장 가벼운 것. 여러분, 시인은 그것이 일반화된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그러니까 누군가가 함부로 이야기하는 것이 일반화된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과 임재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런 세상에 살아가면서 너희는 그렇게 살지 마.
혀를 잘 다스리고 누군가를 비방하지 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즉 우리의 본성이 향하는 대로 흘러가는 듯이 이야기하지 말라는 의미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의 성품과 신앙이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믿습니다. 신앙이 좋은 사람은 성품도 좋게 변화되어야 합니다. 제가 더 강력하게 이야기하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 작년과 비교해 볼 때 내 성품이 조금 더 자라나지 않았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의 신앙이 일 센티미터도 자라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이 말씀 앞에 정직하게 서십시오. 그리고 내일의 삶을 바꿔보세요. 사람들이 놀랄 정도로. 둘째, 눈에 대한 설명입니다. 시편 십오 편에서 눈은 가치를 판단하는 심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예, 사 절은 여호와와 동행하며 살아가는 자의 눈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눈은 가치 기준을 의미해요. 그래서 망령된 자는 멸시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존대할 것을 명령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보는 가치 기준을 하나님을 중심으로 삼으라는 얘기예요. 자, 이 또한 세상과는 많이 다르죠. 여러분, 이 세상에서 어떤 사람들이 존대를 받습니까? 어떤 사람들이 멸시를 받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기준을 생각해 보면 이 세상이 가진 가치의 기준에 대해서 우리가 알게 돼요. 여러분, 왜 돈 많이 벌고 싶을까요? 우리가 그런 사람이 대우받기 때문이죠. 우리가 왜 많은 권력을 갖고 싶을까요? 그런 사람이 존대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그런 거죠. 세상은 권력의 구도와 부요함을 근거로 존대와 멸시의 가치를 구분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살아가길 원하는 사람은 이러한 세상의 잣대로 사람을 평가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 세상에서 아무리 권력을 가진 인물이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망령되었으면 그 사람을 적극적으로 멸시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표현 진짜 강렬한 표현 아닙니까? 여러분, 삼 절에서는 뭐라고 했어요? 우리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말고 말로도 실수하지 마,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사 절에서는 멸시하래요. 앞뒤가 안 맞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어떤 비판도 할 수 없는 그런 무능한, 또 사회적으로는 아무런 목소리도 낼 수 없는 사람들이라면 여러분, 우리 기독교 모임이라고 하는 게 뭐가 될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되게 순진하고 착한 사람들의 모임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에는 때때로 어떤 것을 거부하는 움직임이 있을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 시편 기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거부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은 망령된 자입니다. 여기서 망령된 자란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을 가리켜요. 또한 문맥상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언뜻 생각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모욕적으로 욕하는 사람들을 떠올릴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흔하게 나타납니까? 제가 볼 땐 그런 사람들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사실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선한 가치들에 대한 거부를 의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기독교적인 가치를 훼손하고 그것을 폄하하는 모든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과 우리는 동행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멸시하고 거리를 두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일화를 떠올릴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성전에 딱 들어가셔서 처음으로 한 일이 뭔지 아세요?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사람들의 상을 둘러 엎으신 일입니다. 그리고 채찍으로 음, 채찍을 치셨어요. 네. 이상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사랑의 하나님인데. 그런데 예수님은 불의에 타협하는 그런 분은 아니셨어요. 눈앞에 잘못된 것이 있을 때 우리는 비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이 시편 기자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셋째, 돈과 관련된 설명이지요. 표면적으로 볼 때 돈은 올바르게 사용하라, 돈을 올바르게 사용하라 라고 하는 지침처럼 느껴지지만 이 지점을 조금만 깊이 들여다보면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향한 관심이라고 우리가 읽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 오 절 상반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상반절 시작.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오 절은 두 가지를 경계해요. 이자와 뇌물입니다. 사실 여러분, 현대시대의 이자는 사채가 아닌 이상 은행에서도 합법적으로 받을 수 있는 것이고 일정한 이자를 물고 우리는 대출도 받습니다. 그래서 뭐 집도 사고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 시편이 읽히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이자라고 하는 것이 어떤 개념이었는가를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야 이 시대에 적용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당시 고대 바빌로니아에서는 원금의 삼십삼 퍼센트를 이자로 받았다고 합니다. 아시리아에서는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이자율을 적용시켰다고 해요. 이런 비유는 이 현대의 사채보다 높지요. 또 돈을 빌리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생각할 때 돈을 빌릴 수밖에 없는 그 딱한 처지의 사람에게 더 큰 굴레를 씌워가지고 그 사람을 망하게 만드는 것과 그렇게 다르지가 않았습니다. 따라서 당시의 고리대금업자들의 목표는 약탈이라고 우리가 정의 내릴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이 가진 것을 가장 쉽고 빠르게 빼앗을 수 있는 방법, 더구나 이 피를 흘리지도 않고 법의 테두리 안에서 빼앗을 수 있는 방식이 바로 이자였던 겁니다. 그게 고대 세계에서 이자가 가지고 있었던 개념이에요. 뇌물도 똑같아요. 이렇게 돈이 많은 사람들은 뇌물을 통해서 판결을 유리하게 만들어갈 수 있어요. 공정해야 될 재판이 늘 굽어 있었습니다. 지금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법은 있는 사람들의 것이죠. 부자들이 자신만의 견고한 성을 만들어 놓고 가난한 자를 압제하는 수단이 바로 이자와 뇌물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메타포에 담겨있는 의미였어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의 태동에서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는 것부터 이스라엘이 시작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법을 주실 때 가난한 자들에 대한 관심을 항상 염두에 두고 법을 제정하시거든요.
가난한 자들에게 빌려준 돈은 매 칠 년마다 그냥 탕감됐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돈 빌리고 칠 년 동안 잘 버티면 없어졌단 말이에요. 그게 이스라엘이었어요. 빌려준 것을 대신해서 전당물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겉옷을 주고 돈을 빌릴 수 있어서. 그런데 해가 질 때는 그 겉옷을 돌려줘야 됐어요. 물론 낮이 되면 다시 가져오겠지만, 왜냐하면 그 사람이 얼어 죽으면 안 되니까. 이게 이스라엘의 법이었어요. 매 오십 년에는 희년을 선포했어요. 그리고 모든 땅과 빚을 다 탕감해 줬습니다. 하나님의 가치 기준이 이랬어요. 적어도 이스라엘에서는 말이죠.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출발이 노예로 시작해서 그래요. 얘들아, 너희는 너희의 힘으로 뭔가를 이뤄낸 존재들이 아니야 라고 하는 것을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사회적인 약자들, 약자들을 향해 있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관심도 당연히 사회적인 약자들에게 향해 있어야 합니다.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공동체 안에 있는 약자들에 대한 관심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어떤 사람 가운데 놓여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좀 나누었습니다. 일 절은 우리에게 주의 장막에 머무는 사람, 또 성산에 사는 사람에 대해서 논하고 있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머무는 것은 잠시지만 사는 것은 되게 지속적인 개념이잖아요. 그런 의미로 한번 여러분 일 절을 다시 읽어보세요. 잠깐 머물다가 살아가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예배에 빗대서 설명하면 이 시간에 여기서 드리는 예배는 잠시지만 우리의 삶은 지속적이잖아요. 일주일에 육 일은 여러분 저 문 밖에서 살아갈 거잖아요. 근데 어떻게 임재가 여기에서만 지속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이 예배가 마친 후에 저 문 밖을 나가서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백성답게 예배하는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